치앙마이 곳곳에는 불상이 있다. 한국의 불상과는 느낌이 좀 다르다. 친근하고 익살스러운 모습. 물론 그 안에도 인자함이 보인다. 우리는 꼭 그런 친구를 한 명 만났다. 어느 주말 피는 멋진 걸 보여주겠다며 우리를 차에 태우고 산 꼭대기로 데려갔다. Doi Suthep, 이곳은 치앙마이의 상징인 황금사원이다. 해발 천 미터 산 꼭대기의 사원이라니. 종교의 힘은 정말 놀랍다. 우리는 피에게 가이드 비용이라도 줘야 하는 걸까 고민했는데 피는 그저 웃으면서 자신도 즐거워서 하는 일일 뿐이라고 말했다. 부처는 산 위에만 있는 게 아니었다. 우리는 피에게 밥을 사는 것으로 하루를 마무리했다. 태국 사람들을 본다. 우리와 조금은 다른 것 같다가도 또 가끔은 너무 우리와 똑같은 듯한 사람들. 내가 태국인들에게 받은 인상은 그들이 참 잘 웃는다는 것이다. 퇴근을 하고 마트에서 장을 보는 모습은 우리와 다를 게 하나도 없는데 뭐가 조금 달라 보였나 생각해보니 그게 웃음이었던 것 같다. 그것만 빼면 서울과 치앙마이도 꽤 비슷하다. 도시 사람들의 삶이란 세계 어디를 가도 큰 차이는 없는 것 같다. 나는 유튜브 채널에서 삶에 대해 이야기를 한다. 삼 년째 토크 영상을 만들고 있는데 우리 살아가는 것에 대한 이야기는 해도 해도 결국은 끝이 없다는 생각이 든다. 모두가 다 다르다고 한다면 서로 어떤 공감도 하지 못할 것이다. 그리고 다 똑같다고 한다면 의견을 나눌 필요도 없겠지.
우리는 끊임없이 삶에 관해 이야기한다. 의견을 나누며 공감을 하기도 하고 서로 충돌하며 차이를 보이기도 한다. 그것은 우리가 같지도 또 다르지도 않은 서로 닮은 존재여서 그럴 것이다. 그리고 여행의 마지막 장면이다. 피는 여전히 선하고 장난스러운 얼굴로 우리를 공항까지 배웅해 주었다. 언제 또 만날 수 있을까? 나와 같지도 다르지도 않은 여기 이곳 태국 치앙마이 사람들을.